앞으로 나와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서울시당 위원장님, 금성순 위원장님.
마이크 음악 좀 꺼줄래요? 여러분들께서 아시는 분도 계시고 모르시는 분도 계십니다. 지금의 탄핵하고 똑같은 시점에 2017년 3월 10일 날 바로 이 자리에서 5분이 돌아가셨습니다. 어떤 언론도, 어떤 정치인도, 어떤 지식인도, 어떤 언론 방송도 한마디 말하지 않았습니다. 결국은 2019년 2년 6개월이 지난 다음에 국정감사에서 저와 우리 공화당 동지들이 밝혔습니다. 소방청이 인정한 사람만 4사람이지만은 훨씬 더 많은 사람이 돌아가셨는데 그분이 어떻게 됐는지 저희들은 모릅니다. 수백 명이 인사불성이 된 상태에서 이 2017년 3월 10일 탄핵되는 그날 그러한 참혹한 죽음이 있었습니다. 좌파들 백남기 농민 한 분 돌아가셨는데 나라를 마비시켰어요. 돌도 들지 않고 태극기만 들었던 분들이 9년 전 이 자리에서 목숨을 잃으셨어요. 우리는 비겁했습니다. 우리는 너무나 힘들었어요. 그리고 우리 공화당 10년 투쟁 중에 20분의 애국 동지들께서 돌아가셨습니다. 너무나 가슴이 아프고 너무나 힘듭니다. 우선 김현덕 서울시당 위원장님, 외교부 대사하셨던 분이 우리 공화당에 함께 해주시면서 그 사모님과 같이 그 투쟁 과정에서 김현덕 대사님 돌아가시고 오늘 금성순 사모님 유족으로 참여해 주셨습니다. 또 우리 공화당의 구리시당 위원장 하셨던 강태성 동지께서 과로로 투쟁에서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 투쟁에서 목숨을 잃으셨어요. 강태성 위원장님 사모님 유족 대표로 오셨습니다. 우선 유족 대표님 헌화하시고 지도부들 헌화하고 영상을 보고 그렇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조원진 우리공화당 당대표님과 금성순, 김현덕 서울시당 위원장 사모님, 강태성 중소기업대책위원회 위원장님 사모님, 이렇게 세 분이 먼저 헌화와 분향하시겠습니다. 오늘 우리 공화당은 2017년 3월 10일 박근혜 대통령의 불법 사기 음모 기획 탄핵에 맞서 싸우다 폭압적인 공권력에 의해 돌아가신 애국열사 5분과 대한민국의 진실과 정의, 자유를 위해 투쟁하다 유명을 달리하신 우리 공화당 당원님들의 넋을 추모하고 기리기 위해 이 자리에 왔습니다. 자, 분향하시고 헌화하시겠습니다. 차렷. 네, 바로 네. 다음은 우리 상임고문님, 허평환 상임고문님, 임덕기 상임고문님 앞으로 분향소로 모시겠습니다.
어디 앞에 있다는 거야? 맨 앞에 있는데?
자, 조원진 당대표님이
저쪽 뒤로 내 있구만.
바로 분향하시겠습니다.
나는 이쪽에 있는데.
자, 시도당 위원장님들도 차례대로 올라오시기 바랍니다. 자, 최고위원님. 2017년 3월 10일 현장에서 희생되신 우리 이정남 열사님, 김한식 열사님, 김혜수 열사님, 김주빈 열사님, 그리고 성명불상의 애국열사님, 이렇게 5분과 정미홍 사무총장님, 문대탄 상임고문님, 김현덕 서울시당 위원장님, 정조희 기독교대책위원장님, 강태성 중소기업대책위원장님 외에 여러분의 열사들을 모시고 그냥 일동 차렷 경례 바로 열사님들을 향해 묵념.
바로 네. 이어서 우리공화당 조원진 당대표님의 네. 자, 우리 3.10 추모 영상 먼저 시청하시겠습니다.
형님, 뭐 아까 그걸로 전화하지 마세요. 이걸로 하세요. 그 유튜브 찍고.
자, 시도당 위원장님들 뭐, 네.
예, 유튜브 찍고 있어갖고.
자, 시도당 위원장님 안 하신 시도당 위원장님.
예, 예.
자, 영상 시청하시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이걸로 전화.
자, 반대로 내려가시면 됩니다.
죽고자 하면 살고 살고자 하면 죽는다는 말이 있습니다. 그들은 살고자 했지만 마치 산 것 같지만 결국 죽을 것입니다.
자, 우리 동지님들 헌화하실 분들 줄 서세요.
그들은 비겁했고 나약했고 정의롭지 못했고 결국 자기들의 갈피를 스스로 막아버렸습니다.
오셔서. 자, 분향하실 분들은 줄 서서 올라오시기 바랍니다.
이제 다시 우리는 초심으로 돌아가서 탄핵으로 파탄이 난 이 대한민국 구하기에 힘을 모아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동지님들 오른쪽으로 줄 서서 나오시면 되겠습니다. 중앙당 당직자 여러분 모두 다 분향하시기 바랍니다.
자리에 다 있나?
나라의 정치가 썩을 대로 썩고 박근혜 대통령을 불법 탄핵한 천하의 역적들이 여전히 득세하고 지배하는 당원동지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여기 있는 겁니다.
나는 천의 바람이 되어 찬란히 빛나는 눈빛 되어 곡식 영드는 햇빛 되어 하늘한 가을빛 되어 그대 아침
자, 당직자 여러분들 올라가세요.
오늘 기분이 너무 좋았습니다. 오늘 날씨도 좋았고 우리 공화당 동지분들 여러분 너무 수고했습니다. 앞으로 기회가 있으면 이런 조촐한 자리를 또 마련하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내가 아까 얘기했던 내가 좋은지 먹더라도 가지고 자긍심을 갖고 자부심을 갖고 우리 당에서 뭘 해야 될까 조금씩 조금씩 자기 영역을 좀 키워나가면서 어떨까 생각합니다.
고요히 깨나면 새가 되어 날아올라 밤이 되면 저 하늘 별빛 되어 부드럽게 빛난다.
정치는 누구도 모릅니다. 저는 조원진 대표님과 우리 공화당에도 반드시 기회가 찾아올 것이고 그날을 준비해야 하지 않나 생각합니다. 우리에게 맡겨진 사명, 자유민주주의와 자유시장경제, 자유통일이란 목표를 향해 힘차게 나갑시다.
찾는 게 아니라오. 나 거기 없소. 이 세상을
대한민국은 우리 것입니다. 한 주밖에 안 되는 주사파 문재인 정권 이 나라가 우리 것입니다. 국민의 국가의 주인은 우리입니다. 우리는 그것을 외치고 싶을 뿐입니다. 여러분.
존경하는 애국 국민 여러분, 또 정말로 자랑스러운 우리 공화당의 당원 동지 여러분, 우리는 지금 작금의 국회에서 벌어지는 일들을 똑똑히 보고 있습니다. 국회가 왜 저렇게 새빨갛게 물들었는가? 왜 문희상이라는 자는 자기 거를 다 인생의 명예를 버리면서 연동형 비례대표제를 몰아붙이고 공수처법을 통과시키려고 하는가? 그것은 오로지 홍콩 민주화 운동도 중국의 내정 간섭이고, 도대체 문재인이 머리에는, 이 좌파 독재 정권의 머리에는 뭐가 있는 겁니까? 신영복을 그렇게 존경했던 새빨간 빨갱이들 아닙니까? 월남이 패망하고 공산화되는데 희열을 느꼈다는 사람이 문재인인데, 그러면은 대한민국이 자유민주주의 체제에 무너뜨리고 사회주의 공산주의로 가면은 더더욱 희열을 느끼고 그럴 거 아닙니까, 여러분?
저 국회에 있는 저 사람들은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 사회주의 공산화의 부역자에 불과한 겁니다. 부역자에. 20대 국회가 했는 것이 뭡니까? 멀쩡한 대통령을 등 뒤에 칼 꽂은 배신자 63명, 좌파들이야 100년 전쟁, 1917년 러시아 혁명으로부터 또 1912년.